오늘 그래서 살짝 데리고 왔거든요.
이 자리에?
네, 소개시켜 드릴게요.
어, 저기 있다.
자, 희동아.
아!
<laughs>
안녕.
어머, 너 처음 보는데 가는 거야?
오!
<laughs> 네, 희동이에요.
희동이? 아유, 남자애네.
네, 남자입니다.
아유. 어, 희동아, 안녕.
음, 제가 그 이제 회사 생활이 굉장히 힘들었을 때 이제 데리고 왔어요.
네. 너무 귀엽다. 응.
그때 이제
더러. 자, 아니 근데 조금 힘이 될 것 같아요, 많이.
네. 사람한테 받은 상처를 강아지와 나누면서 위로를 많이 받죠.
정말
응?
눈이 되게 크다. 자, 아, 오늘 또 희동이가 음. 또 스튜디오 왔는데 저도 질 수 없죠.
음.
음, 데리고 왔습니다.
기대돼요.
<laughs> 저도 다른 동물이 있는데 잠시만요.
음. 소개시켜주면 되겠다.
희동이가 좋아할 거예요. 잠시만요.
네?
희동아!
어머! 그러고 있는 거예요? 집에서?
나를 위로해주는 우리 얘는 길돌이.
음, 이름이 뭐예요? 네. 길돌이.
음, 우,
왜 기린이 좋아요?
제가 목이 좀 짧은 편이라 그런지 <laughs> 아, 기, 목이 긴 애들을 보면 그게 좋더라고요.
음, 음, 많이 기네요.
음. 그래서 <laughs> 근데 사실 또 이제 태국에서 어, 태국 팬분들이 그 도네이션 기린한테 음.
네. 음.
기린을 구입한 게 아니라 어, 그 기린에 대한 뭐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
네.
도네이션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또 기린을 좋아한다니까 팬분들도 좀 그런 좋은 일에 참여하시는 것 같아요.
음. 어, 그러네요. 좋네요. <laughs>
음. 근데 이게 정말로 튼튼해가지고 타도 돼요. 근데 음, 몰랐죠?
정말? 됐다!
근데 이거 탔었다. <laughs> 근데 이거 되게 튼튼해, 이거.
이거 사진 찍어야겠다.
튼튼해! 놓치지 않을 거야!